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램미에서도 이렇게 편한 눕방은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어렵고 발칙한 걸 제가 해냈습니다. 근데 <laughs> 눕방이어서 너무 좋았는데 사실 너무 배고파요. 아니, 스케줄이 너무 빡세도 관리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또 잠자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눕긴 했는데 또 배고파가지고 또 먹어야지 잘 것 같아서 우선 편의점 좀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빨리 갔다 올게요. 자, 편의점에서 모셔왔습니다. 제가 뭐 먹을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이 비닐 안에 뭐가 들었을지 언박싱 시작합니다. 화끈한 매운맛 불닭볶음면, 콘샐러드, 모짜렐라 치즈! 오늘의 메뉴는요, 콘치즈를 곁들인 불닭볶음면입니다. 근데 야식이 너무 본격적이라고요? 자야 하는데 죄책감 안 가지냐고요? 저 요즘 자는 동안 칼로리 삭제시키는 루틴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일단 먹고 나서 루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오케이. 와. 손이 자꾸 가네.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와우, 660칼로리. 지금 제 배에 있는데요. 근데 요즘에 스케줄이 바빠져가지고 식단 챙겨 먹거나 운동할 시간이 모자르다는 제가 어떻게 이렇게 야식까지 먹느냐 궁금하셨죠? 저 되게 부지런하고 관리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도 굉장히 또 게으른이스트고 귀차니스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예뻐 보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 겁니다. 제가 시간과 노력 없이 이뻐지는 방법이 생기라고 막 기도를 했었는데, 근데 제가 상상으로만 하던 그런 방법이 진짜 있더라고요. 이게 다이어트로 체중은 감소하셨는데 몸매 변화가 없으신 분들, 또 저녁 약속이 많거나 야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 그 외에도 또 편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한 희소식이 될 것 같아요. 방법이 너무 신박해서 강남 커뮤니티 사이에서도 입소문이 엄청 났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소문은 효과가 있어야지 퍼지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쁘다는 게 소문이 났잖아요. <laughs> 제가 글램미 MC로서 입수해서 넘치는 사명감을 가지고 직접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자면서도 부지런히 예뻐지는 방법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
닥터블리 푸응 나이트 버닝이라는 건데요. 여태까지 다이어트 제품이랑은 완전히 새로운 다이어트라고요. 이게 너무 쉽고 너무 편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진짜 시간과 노력 없이 그냥 자면서 예뻐지는 방법입니다. 안 믿기시죠? <laughs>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또 이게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아까울 정도로 이게 하나씩 들어있어요. <laughs> 굉장히 귀한 느낌이에요. 요 마법의 한 알이 여러분을 밤에도 관리시킬 거거든요. 네, 누워서 운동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시간 없다는 현대인들을 구원할 구원템이라고나 할까요? 우선 이 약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되게 작지 않나요? 이거 작죠? 이거 봐요. 아니, 전 처음에 한 알만 먹으면 된다고 해가지고 한 알 먹어가지고 그게 되나? 엄청 큰가? 하면서 걱정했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또. 그리고 한 알씩 먹는 건데 이게 또 개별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또 각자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품질이 변질될 가능성도 굉장히 적고요. 아, 그럼 도대체 이 아이의 어떤 성분이 우리가 잘 때도 살을 빼게 만들어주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게 미역 추출물의 주성분인 후코잔틴과 석류씨 오일의 주성분인 푸닉산으로 만들어진 성분인 잔티젠인데 내장 지방을 감소시키고 기초대사량이 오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신소재라고 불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원료는 미국 특허까지 획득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잠잘 때 살 빼준다고 의심의 눈초리로 보지 않아도 되는 영양 기능이 균형 잡힌 건강기능식품이니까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연구를요, 무려 12년 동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우선 먼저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먹는 방법은요, 손으로 잡는다, 넣는다, 마신다. 딱 하루에 한 번 물이랑 함께 먹으면 진짜 끝! 자기 전에. 더 없냐고요? 아, 이게 진짜 끝입니다. 이게 젤라틴을 안 쓴 국내 최초 식물성 캡슐로 딱딱하지 않아서 삼키는 것도 어렵지 않고요. 또 제 몸에 들어가면 일단 기초대사량을 500kcal 높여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초대사량 혹시 아시나요? 사람이 원래 말 한마디 안 하고 숨만 쉬고 잠만 자도 에너지 소모를 하는데 요거보다 많이 먹으면 살이 찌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기초대사량이 슬프게도 한 살부터 죽을 때까지 같은 양이 아니에요. 줄어듭니다.
근데 이 나이트 버닝이 그 기초대사량을 500kcal나 높여준다고 합니다. 기초적인 에너지 소모량을 늘려주면 살이 안 찌는 체질이 되거든요. 게다가 하루 자는 시간 동안 이게 자그마치 약 400kcal 정도 운동한 효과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자는 것보다 먹고 자면 400칼로리 운동하는 거예요. 그럼 하룻밤 사이에 소모되는 칼로리가 총 900kcal가 삭제된다는 거죠. 아니, 계속 뛰어야 하고 팔도 막 휘둘려야 하는 테니스가 얼마나 소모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30분에 약 210칼로리 정도거든요. 진짜 소모 많다는 계단 오르기랑 이 수영도 245kcal예요. 제가 오늘 먹은 불닭볶음면 칼로리가 총 660kcal인데요. 이게 다 사라진다는 거죠. 이게 밤뿐만이 아니라 낮에도 관리하고 싶다고 하시면 체지방 감소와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 배변 활동을 도와줘서 옆구리 라인을 정리해주는 자몽맛 올데이 버닝티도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밤낮으로 24시간 관리를 할 수 있다니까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또 너무 쉽지 않나요? 이제 다이어트도 편한 세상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또 편해지려는 욕구는 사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네, 전 이 아이가 더 일찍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열심히 운동하셨는데 눈에 보이는 효과가 없어가지고 지쳤던 다이어트 분들에게 체중계나 눈바디로 보여주니까 도전할 용기를 줄 템이어서 전 진짜 한번 꼭 드셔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럼 전 관리해야 하니까 good night 할게요. Good night!
와.
아니, 이게 아는 게 나오면 이렇게 반가워요.
네.
저 사실 이 제품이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아.
아니, 저도 궁금했어요.
아. 응.
왜냐면 저희 남편이
응.
네.
SNS에 이거 광고 뜬 거 보고 캡처를 해놨더라고요.
오. 진짜?
운동할 시간이 없으시대요. 그래서 자면서 칼로리를 소비하겠다면서.
어,
<laughs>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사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런 다이어트는 처음이라 굉장히 신기했는데 사실 자면서 살 뺀다 굉장히 꿈 같은 이야기잖아요.
아, 네.
너무 좋아요.
근데 그 꿈이 현실로 됐습니다, 여러분.
와.
바로 여러분들이 아는 그 푸응 나이트 버닝인데요. 이 안에 함유된 다이어트 신소재 잔티젠이 내장 지방을 감소시켜주고 또 기초대사량을 올려줘서 저절로 살이 빠지는 몸을 만들어주는 거죠.
아, 이거 진짜 꿈만 같은 이야기인데요.
맞아요.
아, 근데 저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진짜
예전에 박태환 씨가 잠을 한 사흘인가 자고 한 7.5kg 정도를 그러니까 그냥 빠졌대요, 자연적으로. 저희 남편도 한창 선수 때는 그렇게 많이 먹고도 이렇게 뭐 운동 안 해도 살이 빠졌다고 그렇게 많이
아. 아.
기초대사량이
먹는데 그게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서.
어,
네.
아.
너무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초대사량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음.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수면 중에 900kcal를 소모해주면 거의 라면 두 봉지 수준이잖아요. 아, 그럼 두 봉지 먹고 자고 이걸로 또 <laughs> 소모하고 그렇게 완전 이득 아니에요?
응, 응, 응.
맞아요. 저도 그래서 요즘에 이 친구를 믿고 먹고 먹고 라면 먹고 먹고 네, 마음 놓고 많이 먹고 있긴 합니다.
<laughs> 먹고? <laughs> 잘하네.
아, 기대가 크네요, 진짜.
네. 근데 또 기초대사량은 나이가 들수록 줄어들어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찐다고 느껴지거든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또 떨어지는 기초대사량을 잡을 수 있는 기특한 녀석인 거죠.
네.
아니, 나이 들면 기초 대사량 빠진 그 약해진 거 그거 보미 씨가 뭘 알아요?
저 정말 많이 요즘 많이 느끼고 <laughs>
<laughs> 아, 그죠?
아유,
제가 많이 느끼고
예, 맞습니다.
화가 나네.
<laughs> 네, 잠들면서 내일 아침을 기대하게 만들어주는 푸응 나이트 버닝과 매일 설레는 밤 여러분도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